여러분, 이 기쁨이라는 것이 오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모든 사람들이 누리는 감정입니다. 음, 그러니까 기쁨의 모습이죠. 그러니까 좋은 일, 행복한 일이 있으면 아주 기뻐할 수밖에 없죠. 예. 예. 제가 가끔 저희 처가에 가면 진돗개가 한 이만한 강아지가 있어요. 강아지라고 하기엔 그렇죠. 진돗개가 있는데 이게 상당히 좀 싸납습니다. 막 짖기도 하고 막 모르는 사람 보면 막 물으려고 달려들기도 해요. 예. 근데 제가 가면 참 좋아해요. 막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고 얼마나 기뻐해 주는지 그래. 왜 그럴까요? 예, 먹을 것을 갖다 주니까. 예. 그러니까 저만 보면 오랜만에 봐도 아주 기쁨의 그 모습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꼬리를 흔드는 겁니다. 꼬리를 막. 예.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사람들도 그렇죠. 뭐 기쁨은 박수를 치기도 하고 웃기도 하고 그게 이제 일반적인 감정이에요. 그런데 왜 성령의 열매에 이 기쁨, 희락 이것이 있냐면 이거는 일반적인 우리가 누리는 기쁨과는 차원이 다른 것이에요. 구별되는 것이에요. 다시 말해서 일반적인 기쁨은, 우리가 누리는 그냥 기쁨은 어떤 육적인 때로는 정신적인 욕구가 성취되었을 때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뭔가를 하고 싶어요. 먹고 싶어요. 뭘, 뭐 어떤 행동을 하고 싶어요. 내가 저걸 사, 사기를 원해. 근데 그것을 내가 그 욕구가 채워지면 기쁜 거야. 뭐 어린아이가 장난감을 사달라 그랬을 때 장난감을 사주면 그 아이가 막 기뻐서 엄마 아빠 최고 막 이렇게 뛰놀듯이, 그러니까 뭔가를 나에게 나의 욕구가 채워지면 기쁜 거예요. 근데 성령의 열매의 기쁨은 그것과는 좀 차원이 달라요. 성령이 주시는 기쁨은 영적인 변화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황이 좋으냐 나쁘냐에 따라서 기뻐하고 슬퍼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삶의 변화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기쁘게 가는 거예요. 우리가 찬양의 가사에도 있잖아요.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여러분, 순례의 길이라는 것이 얼마나 힘든 일이에요? 그런데도 기쁜 거예요.
제가 몇 주 전에 다큐멘터리를 하나 봤어요. 저 뭐 외국 나라인데 그건 잘 모르겠고 어떤 나라인지. 이제 그분들이 제가 전에 수요일 날 얘기했는데 순례길을 행하는데요. 순례길이 천이백 킬로미터예요. 천이백 킬로미터. 대단하지요. 천이백 킬로미터. 그것도 그냥 걸어가는 게 아니에요. 한 다섯 발짝 걸어가다가 쫙 엎드리고, 다섯 발짝 걸어가다가 쫙 엎드리고. 그런데 막 육신은 아프지요. 어, 고됐는데 그들의 마음은 기쁘더라고요. 얼마나 기뻐하는 모습인지. 맞아요. 이것이 이게 진정한 기쁨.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순례의 길을 걸어가면서 믿음의 삶의 길을 걸어가면서 항상 좋은 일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내 욕구가 채워지는 일만이 기쁨이 아니에요. 성령의 열매를 통해서 어떤 환경이나 어떤 상황을 바라봤을 때 내가 기뻐할 수 있는 그게 진정한 성령의 기쁨인 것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기쁨은 현실적인 성취에 있다면 성령의 열매의 기쁨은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기쁨은 세상이 누릴 수 없어요. 이 기쁨은 누려본 사람만이 알 수 있어요. 때로는 세상의 사람들이, 믿지 않는 사람들이 이러한 기쁨을 누려보지 못했던 사람들은 잘 몰라요. 야, 너 어떻게 그런 상황에서 기뻐할 수가 있어? 너 어떻게 그런 일들을 만나면서 기뻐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 어떻게 네 모습은 이렇게 태어날 수가 있어? 그런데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성령의 열매로 맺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성령의 열매의 기쁨은 감정적인 느낌이 아니에요. 상황과 형편이 좋아지고 내가 원하고 뜻하는 바가 이루어질 때 나오는 그런 감정, 일차적인 그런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 안에 거하셔서 내가 말씀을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와 약속의 말씀들이 나에게 막 믿어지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그 감사가 저절로 나오는 거예요. 감사한 일들이. 세상은 변함이 없는데, 나의 환경은 달라진 것이 없는데, 내가 그 환경을 어떠한 삶으로 어떠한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아, 내 안에 기쁨이 넘치는 거예요. 찬송가 가사에도 있죠. 빈들이나 초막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바로 하늘나라 천국이다.
그러니까 환난이 닥쳐와도 고난이 닥쳐와도 내 욕구가 채워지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내재함으로 내 안에 주시는 그 기쁨, 그 감격이 그것이야말로 성령이 주시는 기쁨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하박국 선지자는 이렇게 고백하지요. 하박국 삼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무화과나무에 과일이 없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을지라도 올리브나무에서 딸 것이 없고 밭에서 거둬들일 것이 없을지라도 우리의 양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주님 안에서 즐거워하련다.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련다. 여러분 십칠 절을 한번 보세요. 십칠 절의 특징이 뭐예요? 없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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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을지라도요. 그러니까 세상의 기쁨은 있어야 돼. 내가 원하는 것을 얻어야 기쁜 거예요. 그러나 성령의 기쁨은 없을지라도 기뻐하는 거예요. 왜? 주님 때문에. 정리하면 사람이 기뻐하느냐 그렇지 못하는 것은 그 사람의 가치관의 문제예요. 다시 말해서 무엇을 최우선적으로 삼느냐에 따라 기뻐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한번 기쁨을 보세요. 여러분들이 그냥 성령의 열매인 기쁨이 아니라 그냥 일상적인 기쁨이 내가 어디에다 가치관을 두느냐에 따라서 그 기쁨이 달라져요. 근데 성령의 기쁨은 그것보다도 더 차원이 높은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은 계속해서 말씀드리겠지만 여러분 이것은요 내 힘으로 안 돼요. 세상의 기쁨은 내가 자연스럽게 누릴 수 있어요. 내가 원했던 물을 먹었을 때, 내가 원했던 어떤 것을 샀을 때 그 기쁨이 이루어지는데 성령의 열매의 기쁨은 내가 누리려고 해도 잘 안 돼요. 이거는 성령께서 나를 통해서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해주시는 거예요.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사랑도 마찬가지고요. 화평도 마찬가지고 온유, 절제 이런 모든 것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성령의 열매를 맺는, 나중에 결론 시간에 말씀드리겠지만 성령의 열매를 진정 맺고자 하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야 돼. 그 방법밖에는 없어요. 그 방법 외에는 어떤 대체제가 없단 말이죠. 제가 전에도 그런 말씀드렸죠. 기도를 대체할 만한 것이 없어요. 기도는 오직 기도하는 것밖에 없단 말이에요. 성령의 열매도 마찬가지. 정말 우리가 주님 안에서 사랑과 기쁨과 뭐 희락과 평화와 뭐 온유와 절제와 이런 모든 성령의 열매들을 맺고자 한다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야 돼요.
믿음의 성도는 그래야 세상이 주는 기쁨이 아닌 주님이 주시는 기쁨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기쁨입니다. 일시적인 기쁨을 얻으려고 영원한 기쁨을 포기하면 안 돼요. 이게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의 모습 속에서 비춰진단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세상의 기쁨도 누려야 되지만 세상의 기쁨을 위해서 영원한 나라, 하나님 나라의 기쁨을 포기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어떤 것이 먼저냐 이 말이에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듯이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뭐 그런 것에 너무 우리의 기쁨이 그 안에 가둬두면 안 돼요. 어디에 기쁨을 누려야 되느냐? 어디가 먼저냐? 예수님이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말씀했던 것처럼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이 모든 것들은 주님께서 너희들이 있어야 할 것을 아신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제가 아마 다음 주에 그 설교를 하려고 준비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은 계산을 잘 못 하시는지 안 하시는지. 여러분, 사람은요, 계산을 잘 해야 돼요. 그래야 세상을 잘 살 수 있다고 해요. 장사하는 사람이 계산을 못하면 장사가 망하잖아요. 사업을 하는 사람이, 또 직장 다니는 사람이 아, 내가 저 상사와의 관계 이런 것들을 계산하거든요. 내가 이 사람에게 어떤 일을 행하면 저 사람이 나를 좋은 점수를 주겠지. 이렇게 다 사람은 누구나 계산을 해요, 세상적으로. 근데 우리 하나님은요, 계산을 영 못하시는 것 같아. 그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사람만이 하나님으로부터 주시는 진정한 기쁨을 소유할 수 있단 말이에요. 일시적인 기쁨을 얻으려고 영원한 기쁨을 포기하는 건 정말 계산을 못하는 거예요. 우리는 반대가 돼야 돼요. 영원한 기쁨을 소유하기 위해서 때로는 일시적인 기쁨을 포기할 수 있어야 돼요. 베드로전서 사 장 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그만큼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이니 기뻐하십시오. 그러면 그의 영광이 나타날 때 여러분은 또한 기뻐 뛰며 즐거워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을 기뻐하라 그래요.
우리는 그런 것의 기쁨은 원치 않잖아요. 어떻게 고난 속에 기뻐할 수 있어요? 그런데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고난 속에서 기뻐하면 그러면 진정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여러분들이 진심의 진정의 기쁨을 얻게 된다라는 거예요. 심지어는요, 제자들은 이런 기쁨도 누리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사도행전 오 장 십사 절입니다. 사도들은 예수의 이름 때문에 모욕을 당할 수 있는 자격을 얻게 된 것을 기뻐하면서 공회에서 물러났습니다. 이게 이해가 되냐 이 말이에요. 모욕을 당하는 게 뭐 자격이에요. 그걸 누가 좋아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기뻐했다라는 거예요. 왜 그런 줄 아세요? 하나님이 주시는 진정한 기쁨이 무엇인지를 그가 깨달으니까 환경이나 환난이나 사건이나 그 어떤 것도 그 기쁨을 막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것은 내가 의도적으로 어떤 것을 얻음으로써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런 것들을 버림으로써 얻어지는 거예요. 그 기쁨은요, 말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항상 그런 말을 했지만 받는 것도 참 기쁘죠. 그런데 그 더운 날 어떠한 수해 현장에 우리가 찾아가서 그 수해를 당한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가서 빨래도 해주고 집안 청소도 해주고 아 그들을 돕는다고 해보세요. 나에게 남는 거는요, 온 팔과 다리와 허리가 아파요. 육신적으로는 고돼요. 땀이 나요. 힘들어요. 그런데 그 안에 진짜 기쁨이 있잖아요. 하물며 인간의 기쁨도 그런데 성령이 주시는 하나님의 기쁨이야말로 이거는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세상의 그러한 어떤 것을 받아서 누리는 기쁨보다 오히려 그것을 배설물로 여기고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써 그 주님이 흘리시던 피와 그 땀방울, 그 모든 것을 쏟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바라봤을 때 그 길을 걸으면서 느끼는 그 기쁨은 이루 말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계속적으로 말씀드렸지만 이 주님이 주시는 성령의 기쁨은 세상의 기쁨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진정한 기쁨은 쾌락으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내 육체의 만족을 위해서 그것은 그때뿐이에요. 그러나 성령의 기쁨, 최고의 기쁨은 주 안에서 기쁨을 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막 누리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에서 그러한 것들이 우러나게 된다니까. 수가성의 여인이 예수님을 만남으로써 그 기쁨을 누리면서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그 생명과 같은 물동이를 던져버리고 내가 예수를 만났다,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 막 기쁨으로 그 마을에 가서 했던 그 여인, 세상으로부터 버림받고 남편이 다섯 명이나 있었던 그 여인, 누구도 기뻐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던 그 여인, 환경으로 말하면 낙심과 걱정과 슬픔과 분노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그 여인이 진정한 기쁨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나는 기쁘다, 내가 기쁨의 근원을 찾았다, 세상이 아닌 남편이 아닌 그 환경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내가 기쁨을 찾았다라고 열광하는 거예요. 그리고요, 그 주님이 주시는 이 성령의 기쁨은 누구도 빼앗아 갈 수 없는 기쁨이에요. 그리고 순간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입니다. 이런 말이 있지요. 돈을 쫓지 말고 돈이 따라오게 하라. 이런 말이 있잖아요. 기쁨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성령의 기쁨을 얻으려고 뭐, 뭐 다른 거 노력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냥 믿음으로 주 안에서 성령의 행하시는 대로 하면 기쁨은 그냥 저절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우리에게 이러한 기쁨, 성령의 열매가 맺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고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너는 내 아들이다, 너는 내 딸이다. 그 감격이, 구원의 기쁨이 얼마나 놀라운 줄 몰라요. 그래서 시편 삼십칠 편에는 그런 말이 있잖아요. 기쁨을 주님께서 찾아라. 너의 기쁨을 주님에게서 찾으라는 거예요. 세상의 물질의 어떤 환경에서 기쁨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주는 그 은혜로 기쁨을 회복하고 성령의 열매의 기쁨이 우리의 삶 속에 주렁주렁 열리는 그런 아름다운 그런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삶에 맺어지게 해주시는 성령의 기쁨, 이것은 은혜요 선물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